去那个嘉义车站啊，多少？
那边快点，
어? 원래 이 정도가 아니고 사람들이 많은데 여기 떼로 몰려 들어가거든? 다구리 당해야 되는 건데 사람이 별로 없어 생각보다. 车站多少? 그냥 뭐 흥정도 없이 그냥 <laughs> 단합이야 단합.
여기 다, 단합이네, 단합.
저쪽으로 가래. 어, 상도동 어기면 안 되는 거지.
야, 도망갈까봐 계속 쳐다본다.
<laughs> 계속 쳐다봐. 자이 야시장은 이제 타이베이 야시장이랑은 조금 느낌이 달라요. 자이 출신인 친구가 여기 쩐쩐하이찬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가 그렇게 맛있대요. 그래서 일단 굴전 이 인분 시키고, 그리고 그 저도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생선 창자 구운 게 있대요. 그래서 그거를 먹어볼게요. 이게 스보위라는 그 생선 종류 하나의 창자래요. 맥주까지. 사실 어아쩌는 이거는 저희 타이베이에서 많이 먹어가지고 기대를 그렇게 많이 안 했는데 생각보다 맛있네요. 이게 뭐 생선 창자라는데 게, 게, 게장 먹는 느낌? 게장 먹는 느낌도 살짝 나요. 여기는 양꼬치랑 뭐 소, 소고기 꼬치랑 뭐 이런 꼬치구이를 많이 파네요. 这新鲜吗？是吗？哎呦，感觉有点，感觉有点不像。 아, 근데 느낌이 좀 쎄한데? 여기서 살짝 떼국물 같은 게 있는데?
예?
맛있다. 이거 너무 먹고 싶었다. 너무 맛있어. 호텔에서 나와가지고 버스 타려고 이제 아리산역 첫 차가 이제 아리산행 첫 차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 타러 이제 여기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. 네, 그러면은 아리산에서 뵙겠습니다. 아, 자, 아리산 입구까지 왔고요. 여기 입장권은 백오십 원 냈어요. 버스 타고 오면은 할인권이 되더라고요. 여기, 여기 아리산역에서 저희가 있는데 여기서 기차를 타고 이제 자오핑까지 갈 거예요. 그래서 자오핑에서 내려서 이렇게 연못길을 따르고 쭉 따라서 트레킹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신목까지 보고 쭉 다시 아리산역으로 내려오는 코스로 갈 예정이에요. 자오핑에서 내려서 첫 번째 볼 스팟이 이제 자매 호수인데 여기는 동생 호수. 좀 작은 부-, 작은 호수인 거죠.
여기는 이제 자매 호수에서 언니 호수예요. 그 동생 호수보다 확실히 사이즈도 크고 물 색깔이 어, 녹차 색깔이에요. 자매 호수에 오게 되면은 요 앞에 있죠. 요 앞에서 앉아가지고 찍으시면은 인생 사진을 건질 수 있습니다. 아, 이 울창한 나무를 보세요. 진짜 공기가, 아, 공기가 너무 좋아. 지금 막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이야.
그
여드름 없어지는 느낌.
머리가 막 나죠?
아, 머리 지금 타, 씨, 막, 지금 막 나고 있어 지금.
<laughs> 머리가 송송 나죠?
그 아리산에 총 두 가지 유명한 게 있어요. 첫 번째가 아리산 우롱차랑 하나는 이제 와사비가 유명해요.
瓦萨比一百五。
이, 一瓶多少? 먹어볼 사람?
那你来学中文。
怎么样?
아까랑 확실히 달라.
아, 고급이야?
응.
아씨, 야, 조지자.
어우 씨.
어, 많이 매워?
졸라 매워.
<laughs> 아니야?
鲜奶的还是奶精？
향이 확 퍼진다.
응, 응.
그리고 크리미해. 되게 와사비가 되게 크리미해가지고 먹었을 때 뭔가 크림처럼 이렇게 쫙 퍼지면서 향이 샥 올라오네.
응. 맞아, 맞아, 맞아. 응, 응.
되게 고급이다.
看一下，
그러면 이거를 一瓶一百五，两瓶多少？
对，两瓶三百，
三瓶多少？
三瓶四百，对，
三瓶四百，四瓶多少？
四瓶四瓶五百。
四瓶五百，四瓶五百，四瓶네 개 오백 원?
네 개 오백 원?
어. 이건 파우더인데, 야, 올려봐봐. 여기다가 뿌려줄게.
너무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?
아니야. 아, 많이 매워? 아, 미안해. <laughs> 아, 미안해, 미안해. 어떤 게 나아? 이게 나아? 아니면 저 크리미한 게 나아?
크림이 훨씬 나아.
그래? 그럼 난 크림으로 먹어야겠다. 와사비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이제 아리산에서 제일 유명한 신목을 보러 갈 거예요.
있잖아, 킹콩 있잖아.
어, <laughs> 킹콩 거기 온 거 같아? 얘는 천오백 년. 얘가 천오백 년. 뒤에 있는 게 천백 년.
천백 년. 우와.
자, 여기서 퀴즈 한번 갑니다. 이 나무는 몇 년 됐을까요? 아, 누가 더 가까운지 제일 먼 사람 요거 들기다. <laughs>
저 천오백 년 갑니다, 저는.
난 이천 년 갈게.
이천 년?
어,
나는 천구백 년 가겠습니다. 몇 년이야?
천육백 년.
천칠백 년!
아, 너가 제일 머네.
어.
자, 들어. <laughs> 이게 아리산의 대장 신목입니다. 션무.
와, 밑에 사람 보이죠? 사람이랑 비교해보세요. 엄청납니다. 볼게요. 몇 년 됐는지. 이천삼백 년 됐네요. 이천삼백 년 된 나무예요. 아리산에는 신목만큼 유명한 나무가 하나 있는데요. 이게 삼대목이라는 나무예요. 이 뿌리가, 뿌리 하나에 하나, 둘, 셋 이렇게 나무가 자랐기 때문에 삼대목이라고 하거든요. 되게 기이하잖아요. 이제 아리산 다 보고 하산합니다.
然后给你们看一下，我们我们高山茶用这样的方式都可以冲到七泡，然后它的汤色都不能变。那个呃，闻一下，
오.
然后闻久一点，它会有变化，跟跟跟香香水一样会会有分段。
오. 와, 다르다.
那么韩韩语的话怎么讲？怎么讲喝茶？就是讲喝茶吗？我们我们的闽南话到至今保留得很完整，就是说茶叶它在它茶叶这个东西它不是饮品，不是饮料，它是食物。台语怎么讲？我这个叫茶叶嘛，茶叶，对，用吃吃茶，对，然后我们叫茶叶嘛，呃，国语，台语是叫茶米，就是茶米，它是用米，就是跟饭一样。
是吗？吃茶啊，啊，嗯，
对对对对。
啊，
然后这个就最重要的，如果在挑选高山茶的时候，你拉出来看，它都会这样一串，然后三个叶子都是这样一心三叶。
嗯，
你看到这个状况，就是我们的茶叶全部都是手采，才会长这样。
어,
全世界只有台湾的高山环境做得到这个东西，对，所以没有办法模仿。
아, 어.
对。
오늘은 이제 글램핑 가기로 했거든요. 이거 먹고 바로 이 차 해산 조지자. Black Tigers
쉼?
Shrimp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와사비 넣어서. 음. 하나 넣으면 되잖아 그냥. <laughs> 그다음에
아, 그냥 바로.
아, 지대로인데? 야, 지대로다. 야, 이거 봐라. 자, 이야.
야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아, 지린다.
아, 이제 오늘 세 시에 일어나서 일출 보러 갑니다. 이 별이 찍히는지 모르겠네요. 일출을 보러 이제 쭈산이라는 데 가는데 거기 이제 기차를 타고 올라가요. 어제는 진짜 기차에 사람이 한두 명밖에 없었는데 저희가 오늘은 진짜 엄청나게 많네요. 확실히 일출 되게 유명한 것 같아요. 아, 我们还有四十分钟。
他他他的也可以。对啊。
음.
有了有了。
안 된다. 안 나간다.
아래서 왜 파란냈다. 일출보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일출, 일출 보고 저 소원을 하나 빌었습니다. 사람들한테 방해될까봐 속으로 빌었는데
네.
셀트리온 백만 원 가자.
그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한마디.
유튜브 구독자 지금 팔십구 명인데 목표 백팔십구 명.
백팔십.
가자!
팔십구 명 또 한 명 한 명 찾아가서 감사 인사드리고.
한 명 한 명 가서 <laughs> 감사 인사드리고. 이렇게 아리산에 와서 일출까지 보고 이제 다시 내려갑니다. 이제 아리산 다 내려와서요. 이제 몸 녹이려고 이제 아침 먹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아리산 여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! 나!